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권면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행복은 어디에서 옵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환경과 상관없이 행복하고 불행한 사람도 환경과 상관없이 불행합니다. 그렇다면 행복을 위해서 목적대로 살아가는 삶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기도 생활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했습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꾸준히 기도하며 기도를 생활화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감사 생활입니다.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불평거리를 주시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불평하는 자로 살 것인가, 감사하는 자로 살 것인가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 봅시다. 세 번째는 전도하는 생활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골로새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였습니다. 감옥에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더 많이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며 끊임없이 전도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어떻게 전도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전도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거기에 사도 바울이 힘든 중에도 자신의 삶의 목적대로 살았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이 있다면 비전을 생각만 하는 사람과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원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의 문이 열리기를 항상 기도하며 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세 가지를 보았는데 다 명령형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론적으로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실천해야 되는 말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 절 말씀에서 세월을 아끼라고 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면서 말씀을 실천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감사로 깨어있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하며 복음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